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속보입니다. 새벽 1시, 2시가 넘어가는 늦은 시간에 제가 급하게 전달을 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송영길이가 구속이 됐습니다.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돈봉투 의혹을 조사받고 있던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드디어 드디어 구속이 됐습니다. 자, 실제로 구독자분들께서도 다수의 언론을 확인해보면 뉴스 기사가 줄줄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것을 교차 검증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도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사건을 알아보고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을 받고 있던 송영길이가 마침내 드디어 드디어 구속이 됐습니다. 자, 놀랍게도 법원에서 사안이 중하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자, 사람들이 원래 우려하고 걱정을 했던 부분 다들 아실 거예요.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은 시청자분들도 사실 유창훈 판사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원래는 그러니까 저 양반이 민주당 핵심 인사들에 관련된 문제는 툭하면은 검찰들이 청구했던 각종 영장들을 거의 계속해가지고 기각을 하던 사람입니다. 자, 민노총 간부들에 대해서도 기각을 한 적이 있었고 특히 얼마 전에는 이재명을 구한 적이 있었던 사람이죠. 자, 이재명이가 국회에서조차 민주당 내부의 반란표로 인해 가지고 체포동의안이 통과가 되고 벼랑 끝에 몰렸을 때 그거를 억지로 구속영장을 기각해주던 게 바로 저 판사입니다. 자, 그런데 자기도 이번에 워낙에 여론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돌아가는 정황도 너무 명명백백하다 보니까 비교적 이제 좀 순리대로 무난한 선택을 어쩔 수 없이 내린 것 같죠. 자, 판사의 구속영장 발부 사유를 제가 있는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거액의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하고 당대표 경선과 관련을 해가지고 금품 수수에 일정 부분 관여한 점이 소명되는 등 사안이 중대하다. 자, 인적, 물적 증거에 관해 가지고 수사 과정에서 확인된 피의자의 행위 및 제반 정황에 비춰봤을 때 증거인멸의 염려도 있다라고 봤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래가지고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드디어 실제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된 겁니다. 자, 저도 여러분들 깜짝 놀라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모처럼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이런 소식을 이렇게 전달해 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잠깐 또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뭐 이제 송영길이가 구속이 됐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죠? 그럼 우리가 또 다른 얘기도 좀 해보자고요. 자, 저는 여러분들 이런 문제에 있어서 현실적으로 이런 그러니까 우리 우파 네티즌들이 펼치는 여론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들의 어떤 그거 지분을 과대평가하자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세상사 일이라는 게 결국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미 대한민국은 법치국가가 아니에요. 기본 이념과 가치관 그리고 국가 간의 어떤 국민들의 그런 분열, 대립의 수준이 총칼만 안 들었다 뿐이지 생각이 달라도 너무 다르고 거의 준내전 국가나 다름이 없는 상태가 지금 우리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순진하게 각종 증거나 치밀한 법리, 법학만으로 어떤 이게 그러니까 일개 대학생들이나 방구석 공시생들의 어떤 눈높이 수준의 논리만으로 세상 모든 일이 공정하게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매우 순진하고 나이 어린 티가 나는 착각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번 송영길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 같은 이런 것들은 워낙에 돌아가는 사안이 명명백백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언론에서도 이번에 또 구속영장 발부받은 판사가 누군지 연일 그 이름이 거론이 될 정도였고, 그 일반 유튜브나 인터넷 여론에서도 수많은 우파 네티즌들이 집중적으로 이 문제를 우려하고 다뤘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기각될 게 당연하다라고 포기를 하는 분들, 한숨을 쉬는 분들도 많았어요. 자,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게 그러니까 원래는 정치권 사건에 한두 개쯤 영장 청구가 기각이 되고 해도 어떻습니까? 원래 실제 일반 국민들은 담당 판사가 누군지 모르는 게 사실 당연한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워낙에 과거부터 툭하면은 민주당 관련해가지고는 핵심적인 사건들의 영장들을 전부 다 기각을 해버렸었고, 또 이런 전례들이 그래가지고 지속적으로 누적이 되어서 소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런 게 인간 사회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비판 여론이 사람들의 심리에 영향을 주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우파 정치권이 애초에 사회 구석구석 여러 분야에 좀 사람들을 키워주는 것도 중요하면서 동시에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이 우리 공이 우리 손을 떠나는 것 같다라고 하더라도 여론의 압력이 어느 정도는 좀 형성이 되고 상대방에게, 당사자들에게도 부담감을 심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는 그러니까 이 유용한 도구를 오로지 좌파 세력들만 독점을 해왔다라는 거죠. 도구라고 말하면 좀 너무 안 좋은가요? 냉정한 현실의 시스템이죠. 과거엔 그런데 이 중요한 어떤 체계를 좌파들만 독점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덕담 한마디를 덧붙이자면은 이번 송영길 전 대표의 구속이 정말로 이루어진 거는 이 수많은 그러니까 우파 네티즌들의 어떤 쾌거라고 평가를 할 만합니다. 그것도 그러니까 무슨 우파 판사가 아니죠. 다름 아닌 좌파 진영의 영장 기각 전문, 민주당 관련해 가지고는 영장 기각 전문이었던 판사의 손에서 이 송영길의 구속이 이루어진 거는 굉장히 깔끔한 쾌거입니다. 민주당 애들도 찍소리도 못하죠, 이런 거는. 그 사건 담당했던 그 검사분들이 정말로 당연히 고생이 많았을 것이고, 그리고 또 노심초사 국가의 미래를 나 자신의 일처럼 걱정해왔던 우리 시청자분들, 얼음사이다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의 어떤 고생도 기여도도 굉장히 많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어떤 비판 여론이 없이도 과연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보면은 절대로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 요즘 정치판의 뉴스를 보면은 정말로 좀 불안했던 분위기도 많았던 게 사실인데, 그 답답했던 와중에 정말로 이 절실한 시점에 모처럼 이런 적절한 분위기 반전의 소식이 하나 나온 거라고 평가를 할 만한 그런 사건입니다. 우리 다 같이 힘 한번 내보자고 또 이런 이제 덕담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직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에는 정보가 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만 놀랍게도 송영길에 관련해 가지고 1억 원을 후원했다던 한 사업가가 또 목숨을 잃었습니다. 언론 보도식으로는 검찰 조사 직후에 극단 선택을 했다라고 했는데, 자, 이쯤 되면은 여러분들 이 극단 선택을 진짜로 본인이 선택한 게 맞는 건지 혹은 극단 선택을 당한 건지 우리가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죠. 이쯤 되면 여러분들 대한민국 정말로 지금 심각한 겁니다. 미드에서나 보던 일들이 지금 미국 드라마에서나 벌어지던 일이 현실에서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그 특정 단어는 유튜브에 언급을 하면은 좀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애둘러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실제로 그래가지고 네티즌들도 의문을 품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 주변은 도대체 왜들 그러냐? 도대체 민주당이 얼마나 더러운 짓을 하고 다니면은 주변 사람들이 전부 다 목숨을 잃고 죽어나가는 것이냐? 니들은 서로 얼마나 큰 약점을 잡고 있고 협박하고 서로 단속을 해대길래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이 흔할 수가 있냐? 사람들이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비슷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송영길을 망치로 때렸던 노인도 구치소에서 뜬금없이 극단 선택을 했다라고 하던데 이거 참 이상하다. 이재명과 송영길 주변의 인물들은 전부 다 너무 많이 사람들이 죽는 것 같다 등등 사람들의 엄중한 여론을 그리고 비판적이고 의구심을 품는 여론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거 사실 정말로 심각한 사안들입니다. 이재명의 핵심 최측근들 시키는 대로 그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 대장동 개발 사업 등에서 특히나 가장 깊숙이 연결되어 있던 핵심 관계자들, 간부들이 자꾸 다수가 지금 목숨을 잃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도 아니라 저들의 약점을 알고 저들과 함께 한때 가장 깊숙한 곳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볼 때 지금 대한민국은 이번 총선에서 정말로 국가의 명운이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 나라가 최소한의 법치국가 코스프레라도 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정치 권력 앞에서 사실상의 어떤 공포정치 국가로, 마피아 국가로 전락하는지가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어떤 미디어의 지속적인 교육계와 미디어의 지속적인 세뇌로 이런 어떤 대한민국의 엄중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국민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게 제가 진심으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기왕이면 부디 형식적이라도 정치권의 인간들이 국민들의 민심을 어려워하고 뭔가 크게 공론화된다 싶으면 그걸 부담스러워하면서 눈치도 보고 브레이크 잡을 줄도 알고 최소한 좀 우유부단하기라도 하는 그런 정치권의 사람들이 차라리 낫지 않겠습니까? 잘못된 방향으로 소신이 너무나도 강한 사람보다는, 불도저처럼 멈출 줄을 모르는 사람보다는 차라리 그런 사람들이 낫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 또 계속해가지고 추가되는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뭐 1억 원 후원의 사업가가 극단 선택을 했다라는 이것도 뭐 송영길의 뭐 고등학교 후배라는 얘기도 지금 언론에 나오더라고요.
추가되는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